후둥이들 안녕. 지후쌤의 두 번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쌤이 이번 영상에서는 댓글 읽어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
이벤트 댓글에서 다짐글 쓸 때 전번도 같이 남기나요 했는데 쌤은 전화번호는 받지 않아요. <laughs> 댓글에다가 기프티콘으로 줄 거거든. 그래서 전화번호는 굳이 안 적어도 됩니다. 선생님 저 도시락 라면 됐다 좋아하는데 운명인가요? 하트. 뭐 하는 거니 땡땡아. 선생님 비위상하시잖아. 아, 이거 쌤이 <laughs> 얘기한 게 아니라 땡땡이가 스스로 쓰고 스스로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. USB 엄청 탐나네요. 제 치저예요.
시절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
선생님 오늘부터 빡공하러 왔습니다.
화이팅!
쌤 저 이벤트 참여할 거예요.
화이팅!
3800제 3학년 강좌를 열공해보겠습니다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. 3800제 녹록지 않죠. 대땅 많아요.
그래도 화이팅!
선생님 USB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? <laughs>
어떻게 안 될까요가 너무 마음 아팠어. 자, 그리고 이제 12월에 후쌤 뉴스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친구가 뭐라고 댓글 남겼냐면,
우와 드디어 바뀌어 <laughs> 까지 하셨거든.
얘들아
댓글에 맞춤은 해줘야죠. <laughs> 우와 드디어 바뀌었어요. 우와 드디어 바뀌었구나 안에 있어요.
드디어 드디어 바뀌어. 끝.
아니 이게 뭐냐고요. 진짜 다쌤 보고 싶어요. 딴 분들과 소통 불가라니.
서운함을 표하는 우리 후둥이가 있었어요. 진짜 근데 이런 친구들 많았어. 어떤 친구도
세상에 이렇게 바뀌네요. 다 같이 소통해야 하는데 이렇게 나만 소통하게 되다니 슬프네.
여러분은 슬프죠? 쌤은 슬프지 <laughs> 않아요.
쌤은 여러분의 댓글 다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쌤이 댓글 읽어주잖아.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한 친구도 있었어요. 1대1로 쌤이랑 비밀글로 소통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쓴 친구들도 있어서.
호불호가 갈린다.
쌤 축하드려요. 후쌤 강의 들어봤는데 제가 제일 애정하는 쌤 top3에 등극하셨습니다. 완전 축하받았어? 아니 어쩜 이렇게 명쾌한 강의를 해주시는지 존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호둥이. <laughs> 초4 미니 후둥이에요. 이벤트 따로 인증 안 해도 되나요? 인증은 안 해도 돼요. 근데 열공 다짐을 겨울방학 특강으로 다니게 된 영어학원 문법책이 Grammar Inside 레벨 2.
댓글에 해도 돼요. 쌤.
그래서 미리 듣고 갈까 고민했었는데 잘 됐네요.
<laughs> 어떤 친구가
잠시라도 후쌤의 펭귄이 되고 싶습니다. 언제든지 후쌤 곁에 있을 수 있으니 그거만큼 행복한 게 없어요. <laughs> 잠시라도 후쌤 펭귄 되고 싶다. 펭귄!
자, 펭귄 소아 우리 쌤이 하는 영상이 조금 이제 충격적이었다. 쌤 사과해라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요. 오늘은 목을 따지 않을게요.
오늘도 출첵 열공할게요. 출첵하는 친구들 쌤 너무 반가워요.
쌤도 댓글에 출첵.
리딩 튜터 2 완강했어요. 완강에도 이렇게 쌤한테 얘기해주고 쌤이 강의 찍는 맛이 나죠.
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출첵! 기말고사 3일 남았다는 사실. 크크. 3일 남았을 때 가장 이상적인 공부는 뭘까요? 지금 12월 15일에 3일이었으니까 끝났다. <laughs> 시험 보고 있다. 쌤이 알려줬는데 근데 이 친구 쌤이 3일 남았을 때 암기노트 만들라고 했어. A4 용지에다 만들어보라고 했었거든. 근데 이 친구가 진짜 A4 용지에다가 정리해서 쌤 저 이거 시험 보기 전에 볼 거예요 해서 쌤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줬어. 너무 쌤 감동했잖아. 3일 전에는요 이렇게 생각하면 저 내가 뭐 해야 되지 하면 내가 시험 직전에 봐야 될 걸 지금부터 한번 적어보는 거야. 그러니까 시험 전날부터 시험 직전까지 책 다 걷어가기 전에 볼 걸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좀 정리가 될 거예요. 출석 체크 완료! 후쌤은 크리스마스 때 무얼 하실 건가요?
몰라요. <laughs>
쌤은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 없는데 일단 아이스크림을 먹을 겁니다. 그건 확실합니다. <laughs> 축하짤 넘넘 재미있었어요. 축하짤을 보내준 우리 후둥이가 있었어. 그래서 쌤이 너무 재밌어서 올렸는데 펭귄 영상 때문에 <laughs> 축하짤을 보내줘서. 시골에 내려왔는데 눈이 오네요. 강아지랑 놀고 신나게 놀고 좋았는데 후쌤은 이번 주말에 뭐 하셨어요? 17일에 남긴 거였으니까 지난 주말이네. 쌤이 딱히 뭘 한 게 없었어요. 그래서 댓글로 집콕했어. <laughs> 재미없어. 집콕하고 강의 준비도 하고. 쌤 공부하기 너무 싫을 때 어떻게 했어요? 알려줘봐요. 유유라고 우리 친구가 나왔어요.
공부하기 싫을 땐요, 여러분 그때만큼은 잠깐 쉬어줘야 돼요. 너무너무 하기 싫을 때 막 지금 계속 쉬면 안 되고, 공부 진짜 하기 싫은 그 순간은 쉬어주면서 뭘 하면 좋냐면, 쌤 같은 경우에는 시험 같은 거 공부할 때 진짜 공부하기 싫어. 그러면 내가 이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할 것들을 막 적었어요.
1번, 2번, 3번 그러니까 번호로 적어서 내가 시험 끝나면 어디 여행 가야지, 내가 시험 끝나면 뭐 해야지, 친구랑 쇼핑 가야지, 영화 봐야지, 이런 것들을 적어요.
그리고 나면 진짜 내가 그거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. 그래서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댓글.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구나 라는 거 쌤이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쌤이 느꼈는데 쌤 수업할 때보다 너무 많이 웃지 않니?
이거 봐봐. 공부하는 거 빼고는 다 재밌다. <laughs> 결론은.
우리 후둥이들 쌤이 영상으로 다뤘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다면 쌤한테 남겨주세요. 우리 후둥이들 크리스마스 때 아주 행복하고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어요. 시험 앞두고 있는 후둥이들은 시험 화이팅! 우리 크리스마스 잘 보냅시다. 메리 크리스마스!